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일 점 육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하면서 코스피와 코스닥이 최근에 굉장히 좀 상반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거에 대해서는, 음, 방송에서 한두 번, 어, 멘트를 제가 드렸던 것 같은데, 이게 월요일인가 저번 주 금요일쯤에 정의연방에서 제가 이제 드린 멘트거든요. 전쟁 리스크와 러시아 제재로 인해서 반도체, 자동차 섹터가 영향을 받게 되고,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조금 힘을 못 쓰고 있죠. 특히나 자동차 섹터인 기아, 현대차가 많이 약합니다. 어. 그리고 연준이 당초 금리 인상에 대한 스탠스를 늦추게 된다면 다시 한번 성장주들이 강세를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괜찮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좀 멘트를 드렸는데 제 생각대로 좀 시장이 흘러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뭐 만약에 증시가 바닥을 잡고 어, 괜찮은 상승 흐름이 나온다면 요것도 제가 방송에서 예측한 대로 거의 이제 진행이 좀 되지 않습니까? 한참 이렇게 뭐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 어, 시장의 바닥을 저는 이제 삼월 이제 초에서 한 중순쯤으로 예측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 이때 이제 삼월 초에서 중순으로, 중순에 바닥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던 근거는 모든 악재가 사라지는 시점이었습니다. 아, 뭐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악재가 발생하기 전이었고, 이때 방송할 때가 뭐 이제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금리 인상이 어 이제 단행이 되면, 음, 그때는 시장이 바닥, 에, 바닥을 좀 잡고 어, 좀 방향성이 나올 거라, 아, 상승으로 조금 이제 방향을 틀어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 음, 거기다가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국한지어 보면 이제 대선도 끝나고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가 좀 바뀔 수 있다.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삼월 아, 십일이었던가? 아, 제가 좀 가물가물한데 요때 이제 지나면 코스피 이백, 어, 까지 편입이 마무리되기 때문에 어, 뭐 지금도 어, 어느 정도 그렇게 뭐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지는 않지만 이때 당시에는 되게 좀 큰 문제였잖아요. 음, 그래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모든 수급 이벤트가 마무리되는 시점, 그리고 대선, 그리고 금리 인상, 이렇게 이제 몰려 있었기 때문에 삼월 초중순으로 저는 좀 봤었는데, 뭐 아직까지는 좀 모르겠지만, 어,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는 모양새인 거는 같아서 좀 다행인 것 같고, 코스닥은 이제 여기서 하루 정도 더 상승이 나온 다음에 한 구, 팔, 팔백, 아, 구백, 한 십이 포인트? 어, 요 정도까지는 추가적으로, 요때가 아마 이제 저항이 좀 될 거예요. 나왔다가 하루 이틀 뭐 또 눌려야 되겠죠. 그랬다가 이렇게 이제 천천히 돌아나가는 흐름이 좀 예상이 됩니다. 아니면은 뭐 바로 여기서 하루 이틀 눌렸다가 이렇게 이제 돌아나갈 수도 있고요.
어, 다만 이 모든 전제는 계속해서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것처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이 전쟁이 이 두 나라만의 전쟁으로 국한되어진다라는 음, 전제가 깔리는 겁니다. 혹시라도 음, 핵공격을 정말 러시아가 한다든지 아니면 우크라 외에 다른 나라까지도 침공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확전이 된다든지 이렇게 되면 시장은 또 한번 출렁거릴 수가 있겠지만, 요거 아니면은 아무래도 어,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리스크는 시장은 이제는 내성이 이제 다 생겨서 음, 마무리되는 국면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오늘 조 바이든 대통령 국정연설이 있었는데 뭐 이제 뭐 음, 파병할 계획은 없다라고 선을 이제 완전히 그었어요. 어, 그리고 나토도 요 정도 어, 하는 거 보면 음, 더 이상 뭔가 이제 어, 뭐, 뭐 무력 충돌이 일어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우리는 뭐 러시아가 좀 이제 후퇴를 하면서 적-, 음, 좀 잘 마무리되기를 바라지만, 어쨌든 시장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러시아가 물러서서 전쟁이 마무리되든 우크라이나가 이제 항복을 해서 점령을 당해서 시-, 전쟁이 마무리가 되든 어찌됐건 악재는 소멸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시장에서 보는 눈은 사실 어떻게, 어, 소멸이 되든 같은, 음, 악재 소멸이기 때문에 뭐 요 정도쯤에서 바닥이 다져가는 것 같고요. 야, 돌이켜보니 저도 이날 되게 좀, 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왜냐면은 한 거의 일주일 내내 제가 방송에서 썸네일 제목까지 해서 시장은 전쟁 리스크의 내성을 갖고 있다, 여기서 추가 하락은 없다 라고 제 의견을 굉장히 좀 피력했었는데, 와, 목요일날 이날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서 저점을 뚫을 기세를 보이니까, 야, 이거 만약에 저점 깨면 방송 접어야 될 것 같다 <laughs> 그런 생각 엄청 했었거든요. 음, 너무 좀 강력하게 어필을 많이 해가지고, 근데 뭐 아직까지는 모르지만, 어, 요 정도에서 일단 바닥은 잡혀져서 잡혀지는 분위기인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어, 뭐 전쟁 테마 잠깐, 어, 뭐 살펴볼까요? 얘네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힘을 이제 뭐, 뭐 잃어가긴 할 건데, 그렇게 좀 멘트는 드렸었습니다. 지에스이가 요날이었던가, 아, 요날쯤에 금요일인가 아무튼 일요일 방송에서, 어, 지금 이제 크게 나누면 가스, 유가, 식량 가격, 그리고 방산주 요렇게 있잖아요. 근데 어, 이 전쟁이 여기서 더 확전이 되지 않는다면 아마 방산주는 더 시세를 내긴 좀 힘들 거다. 어. 하지만 어, 이 전쟁이 지속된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 그러니까 이 전까지는 시장이 하락을 해야만 얘네들이 어, 상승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마 어, 시장이 상승을 해도 뭐 가스, 유가 얘네들은 지금 이 전쟁에 대한 재료는 계속, 계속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움직임이 추가적으로 충분히 나올 수는 있, 있다, 어, 있다라고 생각은 한다. 다만 어, 너무 이렇게 적극적으로 공략하기 이제 좀 부담스러워지는 거죠. 시장이 상승을 하면. 근데 그런 와중에서 가스의 대장이었던 지에스이가 경고를 먹었기 때문에 고점이 나왔다고 보는 게 맞을 거고, 여기서 이제 뭐 유가로 또 이동을 하고 유가에서 또 식량 가격으로 이동을 하고 이런 순환매 정도는 일어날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좀 언급을 드렸었지만, 저도 이제 뭐 사건 사고 탐, 테마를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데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는 있, 있겠죠. 어, 가장 이제 처음 이제 전쟁이 이제 침, 전면전이 시작되면서 전쟁 테마가 급등을 할 때는 우리가 이 가스, 유가, 식량 가격 이 전체를 이제 전쟁 테마로 봤다면, 이제는 이제 전쟁으로 인한 이제 원자재 가격의 상승 테마로 바꿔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전쟁 테마일 때는 시장이 하락을 해야만 힘을 받는, 어, 그런 어떤 뭐 풋, 풋 테마라고 해야 된다면, 인버스 테마라고 해야 된다면, 이제 원자재 가격 상승 테마로 얘네들이 이제 약간 분위기를 바꾸게 되면 시장이 물, 물론 하락했을 때 힘을 더 받을 수는 있겠지만, 시장의 그, 어, 상승과 하락에 크게 상관없이 그냥 원자재 테마 자체로, 어, 흐름을 이어갈 수는 있을 것 같다. 음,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일단 뭐 가스 쪽은 지에스이가 경고 먹었고, 대성에너지도 지금 단기 과열인가요? 단기 과열에 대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힘이 이, 그렇게 많이, 어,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유가 쪽으로 이제 그 대장이 넘어갔죠. 그래서 중앙에너비스나 뭐 한국석유 이쪽이 좋은데, 음, 중앙에너비스도 아직은 뭐 단기 과열 하나밖에 안 떴고, 어, 얘도 조금 더 갈 수 있겠다. 한국석유도, 어, 충분히 조금 더 갈 수 있겠죠. 음, 여기를 이제 넘기면서, 어, 시세가 한 번 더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식량 가격도 뭐 이제, 이제 오늘, 어, 출발한 네오크레마 있고, 미래생명자원도 아직은 조금 더, 어, 뭐 이제 얘네들이 이제 주의를 먹게 되면, 그러니까 주의를 먹거나, 음, 그러니까 단기 과열을 좀 잘 피해갑니다. 요번 테마는 진짜, 어, 단기 과열을 좀 잘 피해가는 것 같아요. 음, 미래생명자원이 단기 과열에 있다가 지금 풀렸죠. 어, 그래서 오늘 좀 급등이 나왔는데, 얘네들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완전히 종전이 되기 전까지는 시세를, 어, 뽑을 만큼 뽑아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오늘 새롭게 이제 형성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소테마라고 봐야 되겠죠. 수산물, 음, 테마가 형성이 됐고, 한성기업, 신라에스지, 뭐 사조씨푸드 요렇게. 근데 이쪽은 이제 뭐 돈이 엄청 그렇게 많이 몰리는 좀 테마는 아닐 거예요. 테마 자체가 시장을 막 주도할 만한 그런 강력한 재료는 좀 아니어서. 음, 그리고 대체에너지, 예, 테마가 좀 형성이 되면서 씨에스 베어링은 이제 풍력 관련주죠. 음, 예전에 정말 어마어마한 시세를 냈었던, 음, 그리고 이제 태양광 쪽에서는 에스디엔이라는 종목이 바닥권에서, 어, 조금 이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방산주들은 뭐 아까 멘트를 좀 드린 대로 여기서 이제 새로운 이슈, 뭐 핵공격을 한다던가 다른 나라로까지 확전이 된다던가 요런 이슈가 좀 생겨줘야, 어, 방산주들은 음, 추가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고, 요대로는 사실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거 방산주가 막 그렇게 좋은 흐름을 가져가지 못할 거다라는 거는 좀 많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제가 이 전부터. 음. 그 다음에 뭐 이제 원전주는 계속 앞으로 흐름이 좀 괜찮을 거다라고 봅니다. 어제도 멘트를 드렸었고, 보성파워텍도 최소한 여기 이제 전고점은 한번 치러 갈 거다. 음, 근데 오늘 뭐 바로 거의 쳐버리네요. 오늘 슈팅이 조금 과했던 측면이 있기는 해서 이제는 조금 이제 이, 이 구간 안에서 얘가 뭐 이제 버티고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얘도 어차피 내일 뭐 또 오른다면은 뭐 이제 단기 과열 리스크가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이제 눌림목을 기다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리고 원전주들도 다, 그러니까 뭐 보성파워텍이 지금은 대장이지만 전부 다 끼가 있는 애들이에요. 어. 그래서 언제 대장이 바뀔지 모릅니다. 한신기계도 좋고 일진파워도 끼 좋죠. 우리기술, 에너토크도 괜찮고, 아무튼 뭐, 음, 원전 테마 애들은 뭐 이렇게 종목을 굳이 뭐 일 등주, 이 등주, 삼 등주 계속해서 이제 나눌 필요가 없이 그날그날 뭐 이제 상승이 좋은 애들, 힘이 좋은 애들이 대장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보성파워텍이 뭐 이제 하루 이틀 움직임이 또 나오면 아마 뭐 단기괄 좀 리스크도 있고 해서 좀 이제 조정이 나오게 될 거고, 그 빈자리를 이제 또 누가 가느냐, 아, 음, 요런 이제 종목 순환매 또 잘 보셔야 되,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에스티엑스 엔진은 이제 얘도, 얘는 이제 단기 과열 리스크가 생겼기 때문에 조정을 기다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뭐 워낙 미친놈이라 뭐, 뭐, 어, 무시하고 뽑아버릴 가능성도 물론 있겠지만, 어, 이때도 이제 한 개, 두 개, 이제 세 개 뜨니까 조정 좀 나왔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시세를 냈는데, 뭐 가격 조정이 뭐 엄청 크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 어찌됐건 가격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든 이제는, 어, 요렇게 이제 이 윗구간으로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좀 이제 아래 구간에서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우, 철강주들이 결국은 또 이제, 어, 시간에 지금 상한가 보내면서, 음, 한 사 일, 어, 요 구간에서 롤링을 하더니 급등을 시키는 모양새고, 얘는 이제, 어, 요때 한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점상 보내놓고 한탕 해먹고 나온 전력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때도 보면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갭 띄워놓고, 어, 죽는 흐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어, 내일 이제 너무 무리해서 뭐 갭 뜨는 거 따라가는 거는, 음, 조금 이제 비추드립니다. 아, 갭 뜨고 이렇게 음봉으로 죽지 않고 뭐 버티는 모습이랄지 요런 걸 좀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 구간을 이제 넘어주면서 뭐 갭이 뭐 얼마나 뜰지 모르겠지만 삼천팔백십오 원이 시간의 상한가였고, 여기 이제 아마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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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러 정도 가격대 시작해가지고 한방 치고 이렇게 이제 죽어버리면 얘는 손대면 안 돼요. 어. 최소한 요 정도는 버텨면서 마무리가 좀 되어져야 되겠죠. 확인하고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동제약은 뭐 이날부터 고점 징후가 나올 수 있으니까 조금 이제 조심하시거나 이 이상은 매매를 안 해야겠다라고 그냥 뭐 좀 이렇게 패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음, 여기서 물론 한두 번 더 시세는 반등은 있을 수 있지만 조금 리스크가 있는 자리고, 이제 치료제에 대한 시장의 분위기도, 어, 거리두기 완화와, 음, globally한 with 코로나 분위기 때문에 그렇게 힘을 크게 받기는 좀 힘들 수도 있다. 음, 거기다가 이제 경고 딱지도 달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뭐 이제는 얘는 공략할 일이 없을 것 같거든요. 음. 아무튼 참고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 이 현대바이오도 보시면 거의 한 달을 지금 박스권에 놓고 <laughs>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이제 롤링을 하고 있는데, 음, 뚫어줄 수도 있겠죠. 물론 뚫어줄 수도 있고, 어, 뚫는 척 하다가 여기서 이제 뚝배기가 나올 수도 있고. 네, 아무튼 저는 뭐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현대바이오는 이 가격대 넘어야 볼 거라고. 거기다가 이제, 아, 일동제약 때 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치료제 쪽이, 아, 시장에서 그렇게 좀 이렇게 핫한 재료가 이제 아닐 확률이 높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거래대금 확 실으면서 뭔가 좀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 나와줘야, 여기를 뚫어줘야 얘는 좀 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로봇주들은 일단 숨고르기를 조금 하고 있죠. 어, 근데 뭐 다 괜찮습니다. 로보티즈, 티로보틱스도 오늘 조금 반등이 있었고, 에브리봇, 어, 조금씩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모양새죠. 음, 뭐 아지넥스텍을 제외하고는 다 차트 위치들이 너무 좀 괜찮다. 음, 로봇주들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아, 대선 테마주들은 뭔가 좀 시원시원하게 움직이는 것도 없고, 아, 이제 투표도 다음 주 수요일이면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얘네가 진짜로 이대로 그냥 끝날 건지, 그래도, 어, 한 번은 반등을 줄 건지, 음, 윤석열은 승일이랑 해림 이렇게 두 종목 정도, 어, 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재명 관련주는 티에스트릴리온이랑 하이로니 두 종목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내일, 어, 원래는 거리두기가 삼월 십삼일까지잖아요. 근데 뭐 거리두기 조정위원회를 내일 뭐 긴급으로 좀 열어서 혹시 뭐 굳이 삼월 십삼일까지가 아니더라도 지금 오미크론에 대한 치명률이 워낙 낮다 보니까 뭐 물론 확진자는 늘고 있지만, 음, 좀 거리두기를 새롭게 조정을 할 것인지 내일 뭐 이제 회의가 좀 있다고 하네요. 혹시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 거는 뭐 열두 시까지, 어, 풀어주는 정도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내일 거리두기 새 조정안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리오프닝주 중에서 뭐 이제 티제이미디어나, 아, 그러니까 뭐, 어, 거리두기 조정은 사실 이제 여행이랑은 조금 이제 밀접함이 더 있기보다는 지금 생활, 우리의 생활이랑 더 밀접함이 있는 뭐 이제 티제이미디어나 제주맥주, 어, 요쪽으로 좀 더 수급이 쏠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음, 그래서, 어, 뭐 제주맥주랑 티제이미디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게 바이오톡스텍, 어, 하나 있, 있죠? 어, 팔팔 사공에서 팔칠오공이었으니까 뭐 아무튼 일 차 매수가 뭐 한 요 정도 됐고 이 차 매수가 뭐 한 요 정도 돼가지고 일단은 조금 기다려보자. 음, 손절가는 여기 깨면 손절로 제가 잡아드렸어요. 칠칠오공. 혹시 이제 내일 뭐 이런 식으로 반등이 좀 나오게 되면 당연히 적당히 어 뭐 익절하고, 어 나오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뭐 좀 더 지켜보죠. 일단 십일선 눌림목 구간에 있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꺾여버리면은 얘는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내일은 이렇게 양봉을 뽑아줘야, 아, 좋은 모습이고요. 일단 하루만 좀 더, 어, 지켜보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어제 신규, 어, 매수 종목으로 드렸던 보성파워텍은 팔팔사공에서 팔칠오공을 제가 드렸습니다. 요 가격대. 하, 아깝다. 어, 아깝죠. 야, 요렇게 이제 매수가 주고 이렇게 <laughs> 갔으면 너무 완벽했는데, 아쉽게 보성파워텍은 제가 드린 매수 타점을 이제 주지 않고 바로 이렇게 오전에 쏴버려서 얘는 매수가 안 된 걸로 합니다. 근데 오늘 신규로 드릴 매수 종목도, 어, 보성파워텍이고요. 어, 똑같습니다. 만약에 내일 뭐 시간외가 조금 올라가지고 오전에 살짝 반등했다가 이렇게 이제 눌림 나오면 요 가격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다시 뭐 접근을 해봐도. 그래서 오늘은 뭐 보성파워텍 오공칠공에서 사구육공 요 가격대 똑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로보로보 상한가 삼 일차 오일선은 무조건 요거는 해야 됩니다. 음, 손절하더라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아, 그래서, 어, 오일선, 음, 부근에서 좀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내일 오일선이 정확히 얼마에 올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한 이, 만 이백 원에서 한 삼백 원 정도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이제 이건 이제 내일 보면서 가격대를 드리면 제일 좋은데, 뭐 오일선이 정확히 어디에 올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런 식으로 이제 올 거예요. 그러면은 어, 아무튼 오일선 부근인데 제가 조건을 하나 드릴게요. 오일선 부근인데 오전 열한 시 안으로 줄 때만 하세요. 어, 가격은 만 삼, 뭐 삼백 원에서 만 뭐 백오십 원 뭐, 뭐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정확하게 제가 가격을 알 수는 없으니까 적당히 오일선 터치한다 싶으면은 한번 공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 뭐 어려운 와중에 이월 달에 이제 방송으로 처음 제가 이제 무료 리딩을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 거의 다 수익이 좀 낮고 승일만, 어, 뭐 절반 정도 손절한 걸로, 어, 이월 달은 좀 마무리가 되어졌고, 삼월도 뭐 좋은 종목, 좋은 모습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